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과 외국의 문화적 차이를 통해 마음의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옥스퍼드 대학교 동양미술사를 전공하는 클레어가 한국에서 교환학생으로 지내며 겪게 되는 특별한 경험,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견하게 되는 진정한 집의 의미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서구의 화려함 속에서도 채워지지 않던 그녀의 마음이 한국의 소박한 아름다움 속에서 어떻게 치유되어 가는지 함께 따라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에서 동양미술사를 전공하고 있는 클레어 윌리엄스입니다. 23살이고요. 현재는 교환학생으로 서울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한국에 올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동양미술이라고 하면 당연히 중국이나 일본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런데 지도 교수님께서 한국 문화유산의 독특한 미학을 연구해보라고 권하셨죠. 너의 논문 주제에 좋은 영감을 얻을 수 있을 거야 라고요. 솔직히 말하면 한국에 대해 아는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K-팝과 드라마 정도? 그리고 약간의 선입견도 있었죠. 아시아의 작은 나라, 역사적으로는 항상 중국과 일본 사이에 끼어 있었던 나라라는 식으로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서울은 예상과 달리 굉장히 현대적이었어요. 런던보다 더 세련된 면도 있더라고요. 고층 빌딩과 발달된 대중교통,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최첨단 기술들. 하지만 저의 연구 주제는 현대가 아닌 전통이었기에 교수님의 추천으로 북촌 한옥마을에 있는 게스트하우스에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처음 한옥을 봤을 때의 느낌이 아직도 생생해요. 이게 전부야? 생각보다 작고 단순하네. 유럽의 웅장한 성당이나 궁전에 비하면 너무 소박해 보였거든요. 화려한 조각도 천장을 찌를 듯한 높이도 없었습니다. 그저 나무와 흙, 그리고 기와로 만들어진 조용한 집이었죠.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시는 김할머니는 70이 넘으신 분이셨어요. 매일 아침 쌀죽과 전통차를 준비해 주셨는데 그게 제 아침 일과의 시작이었습니다. 셋째 날 아침 제가 한옥의 구조를 사진 찍으며 멋있지만 영국의 역사적 건물들보다는 훨씬 단순한 것 같아요 라고 말했더니 할머니께서 조용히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우리 집은 100년 된 집이지만 100년 동안 사람을 품은 집이야. 여기 마루에 앉아보렴. 무엇이 느껴지니? 저는 할머니의 말씀에 따라 마루에 앉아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아무것도 특별한 게 없었어요. 그냥 딱딱한 나무 바닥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이 차갑지 않았어요. 오히려 따뜻함이 느껴졌죠. 햇빛이 문살을 통해 들어오는 모습, 미세하게 울리는 나무의 진동, 그리고 어디선가 들려오는 새소리. 이 집은 사람을 반겨. 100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의 발걸음과 이야기를 담아왔으니까. 네가 지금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몇 세대가 이야기를 나누고 울고 웃었는지 생각해봐. 할머니의 말씀이 제 마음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유럽의 건축물은 보존의 대상이었죠. 만지지 말고 변형시키지 말고 원래 모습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최고의 가치였어요. 하지만 여기 한옥은 달랐습니다. 이곳은 살아있는 공간이었어요. 사람들과 함께 숨쉬고 있는 집이었죠. 일주일 후 저는 전주 한옥마을의 문화봉사 프로그램에 지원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오래된 한옥을 복원하는 작업이 진행 중이었어요. 저는 기와를 닦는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청소 작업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기와는 100년이 넘었어. 조심스럽게 다뤄야 해. 박 장인님이라는 70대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속으로 생각했죠. 단지 흙으로 구운 기와인데 뭐가 그리 대단할까? 그런데 기와를 하나씩 닦아나가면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어요. 각각의 기와마다 살짝 다른 무늬와 질감이 있었습니다. 어떤 것은 손자국처럼 보이는 흔적이 있었고 어떤 것은 비에 씻겨내린 흔적이 있었죠. 각 기와는 장인이 손으로 빚은 거야. 그리고 수십 년 동안 비바람을 견뎌낸 거고. 기와장 하나에 한 사람의 기도와 시간이 들어있어. 그걸 닦는 건 과거를 어루만지는 일이지. 장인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제 손에 있는 기와가 갑자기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축 재료가 아니었습니다. 누군가의 인생이, 시간이, 그리고 정성이 담긴 물건이었죠. 저는 그날 밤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영국에서 문화재는 만지지 말라는 대상이었는데 여기에선 함께 살아야 한다고 말한다. 이 차이가 왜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걸까? 전주에서의 경험 이후 저는 한국 문화재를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씩 변했습니다. 그저 학문적 연구 대상이 아니라 살아있는 무언가로 느껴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좀 더 깊이 체험해보고 싶어서 봉정사라는 절에서 하는 템플스테이 프로그램에 참가했습니다. 봉정사는 정말 아름다웠어요. 산속에 고요히 자리 잡은 목조 건물들, 그 사이로 흐르는 맑은 공기. 현대 문명에서 완전히 벗어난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저녁 예불을 마치고 모두가 잠든 늦은 밤에 저는 혼자 마당에 나와 앉았습니다. 달빛이 마루와 기와지붕을 비추는 모습이 마치 그림 같았어요. 그때 멀리서 풍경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맑고 깊은 소리였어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갑자기 어린 시절의 기억이 밀려왔습니다. 8살 때였죠. 부모님이 이혼하시던 날 저는 집 뒤뜰에 혼자 앉아 있었어요. 그때도 달이 이렇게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너무 차갑고 무서웠어요. 나는 집이라는 개념을 가진 적이 없었어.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영국에서의 집은 그저 물리적 공간이었어요. 벽과 지붕이 있는 건물. 하지만 그곳에 마음의 안정감은 없었습니다. 부모님의 이혼 이후로 저는 계속 이사를 다녔고 어디에도 뿌리를 내리지 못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낯선 한국의 절에서 처음으로 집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목재의 따뜻함, 기와의 단단함, 그리고 공간이 품고 있는 수백 년의 시간이 저를 안아주는 것 같았어요. 이건 건축이 아니라 마음이구나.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마치 오랜 여행 끝에 집에 돌아온 것처럼요. 봉정사에서의 경험 이후 저는 더 적극적으로 한국의 문화유산을 탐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서울 종로에 있는 한문화재연구소를 방문할 기회가 생겼어요. 그곳은 고대 유물을 복원하고 연구하는 곳이었습니다. 연구소는 생각보다 조용했어요. 박물관의 화려한 전시장이 아닌 조용하고 차분한 작업실이었죠. 연구원들은 하얀 장갑을 끼고 고대 도자기에 깨진 조각을 하나하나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집중력과 정성에 압도되었어요. 한 여성 복원사가 삼국시대 토기를 복원하고 있었는데 저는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왜 이 깨진 부분을 완전히 복원하지 않나요? 새로 만들면 더 완벽하게 보일 텐데요. 그녀는 부드럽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 문화재는 흠이 있어도 고치지 않아요. 흠까지도 역사의 일부니까요. 우리는 원래 모습을 복원하는 것이지 새로 만드는 것이 아니에요. 그 말이 제 가슴을 강하게 쳤습니다. 흠까지도 역사의 일부. 저는 항상 제 과거의 상처와 아픔을 숨기려고 했어요. 완벽해 보이기 위해 노력했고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한 상처를 인정하지 않으려 했죠. 하지만 이 복원사의 말처럼 그 상처들도 저의 일부였고 저를 만든 역사였습니다. 수천 년 전 그릇의 금이 지금 사람의 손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이게 우리가 하는 일이죠. 복원사의 말에 저는 전에 느껴보지 못한 감정을 경험했습니다. 단절된 것들이 다시 연결되는 느낌이었어요. 과거와 현재, 상처와 치유, 그리고 제 자신과 제 뿌리 사이의 연결감이었습니다. 어느덧 교환학생 기간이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런던으로 돌아갈 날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죠. 저는 마지막으로 처음 머물렀던 북촌 한옥 게스트하우스를 다시 찾았습니다. 김할머니는 여전히 그곳에 계셨고 제가 돌아온 것을 진심으로 반가워하셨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제가 한국에서 보낸 시간 동안 어떤 경험을 했는지 듣고 싶어 하셨어요. 할머니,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한옥이 왜 특별한지, 한국 문화재가 왜 소중한지 말이에요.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사원이나 버킹엄 궁전에 비하면 너무 소박해 보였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요. 그 소박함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시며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무언가를 꺼내셨어요. 작은 천으로 싸인 물건이었습니다. 이건 네가 전주에서 닦은 기와 조각이야. 그 한옥의 지붕을 수십 년간 지켜왔던 거지. 네가 정성껏 닦았다고 박장인이 연락해왔더구나. 이걸 너에게 선물로 주고 싶다고 하셨어. 저는 천을 조심스럽게 풀었습니다. 안에는 제가 닦았던 기와 조각이 있었어요. 작고 소박한 물건이었지만 저에게는 너무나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할머니, 저도 이 집의 일부가 될 수 있었을까요? 제 질문에 할머니는 따뜻한 눈빛으로 대답하셨습니다. 그럼. 집은 함께 시간을 보낸 사람이 남기는 거란다. 네가 여기서 보낸 시간, 내가 느낀 감정들, 그 모든 것이 이미 이 집의 일부가 되었어. 그리고 이 집도 내 마음속에 자리 잡았겠지. 할머니의 말씀이 제 마음을 진정시켰습니다.
그래요. 저는 이미 이 공간의 일부가 되었고 이 공간도 제 일부가 되었습니다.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어도 그 연결은 계속될 테니까요. 런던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학점을 위한 연구였지만 어느새 저의 인생을 바꾸는 여정이 되었더군요. 영국의 화려한 건축물 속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집의 의미를 한국의 소박한 한옥에서 발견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이혼 후 저는 계속해서 집을 찾아 헤맸어요. 화려한 인테리어, 비싼 가구, 넓은 공간. 그런 것들로 채워진 공간에서 안정감을 찾으려 했지만 실패했죠. 하지만 한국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집은 물리적 구조물이 아니라 시간과 기억, 그리고 사람들의 따뜻함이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런던에 도착한 저는 바로 지도 교수님을 찾아가 한국에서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교수님은 제 이야기를 경청하신 후 놀라운 제안을 하셨어요. 클레어, 네 경험이 정말 특별하구나. 동양 건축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있어. 이 주제로 박사 논문을 써보는 건 어떨까? 동양 건축의 감정적 기억이라는 주제로 말이야. 저는 망설임 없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3년 후 저는 그 주제로 박사 논문을 완성했고 런던의 동양미술관에서 첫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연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영국인들뿐만 아니라 한국인 유학생들도 많이 와 있었어요. 저는 제 연구 결과를 나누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영국에서 집을 잃었지만 한국에서 마음을 지었습니다. 한국 문화재는 돌이나 나무가 아니라 시간을 기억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건축물을 연구할 때 단순히 그 형태나 기능만을 볼 것이 아니라 그 공간이 품고 있는 시간과 기억, 그리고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문화유산의 가치입니다. 강연이 끝난 후 한 한국인 학생이 다가와 물었습니다. 혹시 다시 한국에 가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죠. 제 마음의 일부가 아직 그곳에 있으니까요. 다음에는 경주와 안동을 방문하고 싶어요. 그곳의 문화유산도 경험해보고 싶거든요. 지금 저는 정기적으로 한국을 방문하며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번 북촌의 그 한옥을 찾아가 김할머니께 인사를 드립니다. 할머니께서는 여전히 그곳에 계시며 새로운 여행자들에게 한옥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십니다. 저는 종종 생각합니다. 만약 그때 교수님께서 한국행을 권하지 않으셨다면 저는 아직도 집을 찾아 헤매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국의 소박한 한옥과 따뜻한 사람들 덕분에 저는 마침내 제 마음속에 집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로 화려함에 눈이 멀어 진정한 가치를 놓치곤 합니다. 저처럼요. 하지만 가끔은 가장 소박한 것들 속에 가장 깊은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진정한 집은 건물이 아니라 마음속에 짓는 것임을요. 여러분도 언젠가 한국의 전통 가옥을 방문하신다면 단순히 관광지로만 보지 마시고 그 공간이 품고 있는 시간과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곳에서 여러분만의 특별한 의미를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다음에 한국의 어떤 문화유산을 방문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곳에서의 경험도 분명 여러분에게 특별한 의미로 남을 것입니다.